배우들 세계복음화를 위한 기도운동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서 1장 1절로 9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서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말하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라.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 시간 2024년 그리스도의 빛의 시대를 열은 주 예수께서 오늘 이 시간 237 나라 24,000 종족을 위하여 전 세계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한 디아스포라 하나님 유대인들, 무슬림인들, 다민족들, 탈북인들, 차이나인들 모든 영혼들에게 하나님 그리스도 빛을 선포합니다. 그리스도 빛을 선포합니다. 그들의 그리스도 빛으로 하나님 그들을 잡고 있는 어둠의 문제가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저 중국 대륙의 하나님 미전도 종족들 가운데 아무도 복음을 듣지 못한 수많은 영혼이 가득한 저 중국 대륙 가운데 그리스도 빛을 선포합니다. 그리스도 빛을 선포합니다. 전 세계 디아스포라 차이나인들에게 그리스도 빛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그들 속에 그리스도의 빛의 광채가 임하시사 그들의 어둠이 물러가며 그들을 잡고 있는 모든 네피림의 영들이 떠나가 역사하시며 그들을 잡고 있는 우상과 종교의 영들이 떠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에 돌아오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돌아오는 그런 역사에 들어 주님이 역사하옵소서. 저 중국 대륙의 2400에 가까운 미전도 종족들 가운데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한 그들 속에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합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합니다. 인도의 마을마다 도시마다 하나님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합니다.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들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돌아와야 될 수많은 미전도동으로 가득한 인도 땅을 잡고 있는 네피림의 세력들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파쇄될지어다. 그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합니다. 성령의 불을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선포합니다. 주님이 역사하시며 통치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저 북녘 땅에 하나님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합니다. 어둠이 떠나게 하옵소서. 구석구석에 평양을 잡고 있는 북한 북녘 땅 구석구석 마을과 도시마다 그 영어 집집마다 세워있는 모든 우상 배후의 역사는 사단의 영들은 파괴될지어다. 저 일본 대륙들 가운데 하나님 정말로 지진으로 말미암아 고통하는 저 가운데 수많은 하나님의 우상과 종교로 가득한 저 일본 땅 가운데 수백만 수천만으로 가득한 저 귀신의 세력 네피림의 권세가 가득한 저 일본 땅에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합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합니다. 성령의 빛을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의 빛을 선포합니다. 주님 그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의 불로 말씀의 빛으로 말미암아 그 땅 가운데 어둠들이 완전히 물러갈 수 있는 그리스도의 빛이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선포합니다. 1억 3천에 가까운 저 일본 땅의 동포들에게 하나님 영혼들에게 빛을 선포합니다. 주님이 동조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2024년에 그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며 통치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빛의 능력으로, 성령의 빛으로, 성령의 빛의 능력으로 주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며 통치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대한민국 땅 구석구석에 가져있는 수많은 하나님의 어둠의 권세들, 우상과 종교와 점술과 역술과 네피림의 센터로 가득한 이 하나님 대한민국 마을마다 도시마다 가득한 어둠의 세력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 앞에 나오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둠의 권세를 몰아내며 사단의 권세를 몰아내며 네피림의 권세를 몰아내며 공중의 권세를 몰아낼 수 있는 유일한 빛은 예수 그리스도의 빛밖에 없사오니 주님께서 하늘의 강력한 빛을 비추시사 주의 성령의 역사들을 역사하여 주시고 전세계 80억의 영혼을 잡고 있는 어둠의 세력들, 불신앙의 영들, 불순종의 영들, 배후의 역사는 하나님의 불행의 영들, 불법의 영들은 파쇄되어질지어다. 우리 생활 속에 들어와 있는 수많은 하나님 어둠의 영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파여질지어다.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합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합니다. 열방의 어둠은 떠나갈지어다. 예, 아프리카 대륙을 부로잡고 있는 모든 하나님의 은세는 파괴될지어다. 57개 나라 곳곳에 세워져 있는 이 모스크 위에 역사하는 어둠의 영들, 종교의 영들은 그리스도의 빛 앞에 파쇄될지어다.
대한민국의 하나님의 18개 모스크 위에 역사하는 이 종교의 영들, 어둠의 영들을 받아들일지어다. 대한민국에 와 있는 수많은 영혼들 속의 역사는 이 모스크의 영들, 다민족들을 잡고 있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배의 역사는 어둠의 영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선포하노니 파쇄될지어다. 성령의 강력한 역사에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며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이 하나님 구석구석에 하나님 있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영역 속의 역사하는 모든 어둠의 영들은 결박되고 파쇄될지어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영역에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하노라. 그리스도의 빛을 선포하노라. 주의 영이 역사하셔서 모든 어둠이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